네, 2주 전 송영무 장관은 우리 군의 대응이 부족했다고 인정했습니다. 우리 군이 40발 총격 12분 뒤에야 현장에 온 것을 지적한 것이겠죠. 그로부터 2주가 흘렀습니다. 오늘은 정반대였습니다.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이어서 최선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군용 지프차를 몰고 남하하던 귀순병 오청성이 군사분계선을 넘던 그 시각, 추격에 나선 북한군은 총격전을 벌이고 한켠에선 중무장으로 후속 조치까지 준비했습니다. 반면 경고 사격은커녕 경고방송 한 번 없었던 우리 군에는 질타가 쏟아졌습니다.
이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상황입니까?
정상적이지 않죠.
하지만 송영무 장관은 오늘 다시 말을 바꿨습니다.
현장 대응은 내가 볼 때 일찍 배치했고 아주 적절하게 잘 대처가 된 거라고.
북한군의 자중지란에 우리 군도 출동 대기를 마쳤지만 12분이나 늦었습니다.
10분 후에 여기 도착한 거야. 그때 도착해서 보니까 저 상황 아무 애들도 없었다는 거야.
네, 다 사라진
사각지대에 쓰러진 북한군을 찾기 위해 열상 감시 장비까지 동원한 순발력은 좋았지만 군사분계선을 넘고 소총을 난사한 북한군에 대한 소극적 대응은 부적절했다는 지적도 많습니다. 채널A 뉴스 최선입니다.